안녕하세요. 글리쌤 작가 이종섭입니다. 우리가 힘들려고 태어나는 건 아닌데, 참 자기 의지와는 상관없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죠. 특히 이런 마음이 들때 굉장히 힘들어요. 현재 상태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거죠. 그런데 이 현재 상태가 앞으로도 쭉 이어질 것 같은 마음이 계속 들 때, 내가 뭘 해도 현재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은 마음이 들 때. 사람의 마음이 힘든 경우는 우리 감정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을 못할 때예요자 누군가 나를 공격을 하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느 한 방향에서 나타날 거란 어떤 예상을 할 수가 있어 옆에 막다른 골목이고 한 곳에서 나타날 것 같아 자 이거를 내가 알고 있다면은 그나마 방어를 할 수가 있어 등 뒤에서 나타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괴한을 내가 맞닥뜨릴 준비를 미리 할 수는 있죠 그런데 사방이 막 트여 있어. 그리고 굉장히 어두워요. 어디서 무언가 튀어나올지 모르는 상태야. 앞뒤, 좌우, 뒤까지 내가 신경쓰면서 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막 불안한 거죠. 감정이란 것도 명확히 내가 왜 힘들어 하는지 이유를, 원인을 모르면 다 그냥 뒤섞인 채로 어떤 소용돌이 같은 느낌처럼 내가 소용돌이에 그냥 빠져버리는 거야. 가늠하지 못한 채로 그냥 계속 가라앉는 기분이 들어요. 사람을 힘들게 하는 감정 세 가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분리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. 걱정, 두려움, 불안이 있어요. 걱정은 이런 거죠. 내가 공과금 고지서가 날라온 거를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계속 까먹고 있던 거예요. 어 그랬더니 뭔가 연체료가 계속 막 쌓이는 느낌이야. 아 내가 그걸 알고 있었는데 아 그걸 놓치고 있었네. 그 고지서 어디 갔지? 이거 계속 안 되면. 어, 연체를 붙을 텐데. 걱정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해결을 하면 돼요. 연체를 했지만, 일단 내가 그걸 내버리면 상황은 종결돼요. 내가 통제를 할 수가 있어요. 두려움은 어떤 상황에 직면하거나 막 일어났거나 일어날 것 같은 조짐 때문에 내가 두려운 거예요. 길 가다가 갑자기 어떤 총소리가 났어요. 나한테 어떤 위해가 가해지진 않았지만, 그 총소리 때문에 굉장히 두려운 거죠. 나도 걸어가다가 괜히 얻어 맞는 거 아닌가? 그 상황이 내 앞에 눈에 보일 것처럼 직면해 오는 거죠. 이런 상황이 매일 있진 않죠. 그리고 이 두려움에 떨면 우리는 운전도 못 해요. 사고 날까봐 운전 못 합니다. 비행기 떨어질까봐 비행기 못 해요. 납치범 나타날까봐 어두운 골목은 절대 지나가지 못 하죠. 어두운 골목은 좀 피해서 다닌다든가, 안전 운전을 한다든가, 어느 정도는 내가 방어책을 강구할 수가 있어요. 불안은 어때요? 자, 불안은 지금 당장 일어난 건 아니에요. 당장 일어나진 않았지만 미래의 예측을 내가 먼저 해버려요. 무슨 미래학자 마냥 내가 자꾸만 예측을 해버려요. 내 마음대로 상상의 나래를 펼치죠. 분명히 나는 이런 상황이면 이렇게 될 것이다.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합니다. 야, 내가 이러다가는 이 상태로는 이 상태가 계속 쭉 이어지겠구나. 자, 취업도 안 되고, 일거리도 없고, 뭐, 백수로 계속 살아갈 것 같아. 이렇게 힘든 이유는 결국엔 걱정과 불안과 두려움이 완전히 비빔밥처럼 휘저어져가지고, 이게 걱정이냐, 불안이냐, 두려움이냐, 파악하지도 못하고, 그게 나를 그냥 뒤엎어버린 거예요. 모든 걸 통제할 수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거기에는 해결할 수 있는 걱정도 있고, 고민도 있고, 방어할 수 있는 두려움도 있는데도 불구하고, 모든 걸 불안으로 내가 생각을 하는 거죠. 나는 통제할 수 없다. 결국에는 내가 불안을 느낀다는 거는, 내가 더 나아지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. 완전히 청신호는 아니지만, 완전히 빨간 신호는 또 아니에요. 불안감조차 못 느낀다면, 현재 상황이 최악인데도 불구하고, 아무 개선의 여지가 없이, 그냥 나가서 놀고 있어. 불안감을 느끼는 것 자체로 나를 너무 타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일단은 나아지고 싶다는 마음은 있다는 거예요. 대신 거기에 행동이 들어가야겠죠. 현재 상황을 내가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은 그 마음이 들 때는 항상 과거에 그랬어요. 일단 내가 힘들어하는 게 뭘까? 쭉 써봤어요. 글로. 자, 그리고, 아, 이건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거네. 그런 거는 취소선으로 이렇게 만들고. 실제 눈에 보이는 거랑 머릿속에서 그냥 흘러가는 거랑 내가 느끼는 정도가 달라져요. 그게 눈에 잘 보이지 않으면 굉장히 크게 느껴져요. 자, 여러분들, 걱정이 드는 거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거는 바로 해결하세요. 계속 미루지 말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려움. 이거는 모든 두려운 상황에 여러분들을 쫓아다니질 않아요. 미리 내가 예방을 하면 됩니다. 불안. 압도 되지만 말고 행동을 하고 내가 눈에 보이게끔 불안의 크기를 내가 스스로 가늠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불안의 90% 이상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계속 시나리오를 쓰고 있어요 그 시나리오 쓰는 거 이제 그만둬야 됩니다 공기부여 받고 1일차고 공부하실 분들은 상단의 카페 언제나 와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